안녕하세요. 제철에 맞는 다양한 재료로 여러분께 맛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는 오픈 쿠킹쇼의 김지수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맛있는 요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오픈 쿠킹쇼는 제철 장터에서 매번 신선한 재료를 공수받아서 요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보시다가 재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QR코드를 찍으시거나 아니면 제철 장터 홈페이지 검색하시면 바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둘만 요리를 진행하는 게 아니죠.
네.
네, 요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언제든지 김해 오픈 스튜디오에 연락을 주시면 앞에서 참관도 가능하시고 또 시식도 가능한 그런 오픈된 현장에서 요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요즘에 봄이 찾아와서 외부 활동이 참 많은 시기잖아요.
네네.
네, 그럴 때일수록 건강을 차리고 또 기운을 채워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맛있는 건강한 대저토마토 한번 준비를 했죠.
네네. 네네.
네, 부산 대저토마토를 저희가 제철 장터에서 공수를 받았는데요. 일반 토마토보다 육질이 아주 단단하고 또 새콤, 달콤, 짭짤한 맛까지 느낄 수 있는 대저토마토를 공수를 받았습니다. 이 대저토마토도 건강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이 외국 속담인데요.
네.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갈 무렵 의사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몸에 좋고 건강한 그런 식재료입니다.
네, 그쵸. 그리고 대저토마토 두 가지 매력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익기 전에 초록색 빛깔을 띌 때는 신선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또 익어가면서 주황빛으로 변할 때쯤이면 단맛이 싹 올라오면서 더 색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완숙 상태의 주황색 토마토를 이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네.
네, 그럼 저희 부산 대저토마토 가지고 토마토 순두부 카프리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마토가 이렇게 빨갛게 익은 상태에서는요, 영양소가 2배로 증가하는데요.
오.
여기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요, 혈관 건강에도 좋고요. 그리고 맛도 좋고요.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좋답니다.
아, 피부 미용에도 좋나요?
네, 먼저 밑둥을 잘라주세요.
밑둥을.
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작아서 못 쓸 경우에는요, 이렇게 토마토 옆쪽에 칼을 넣고도요, 싹 돌리시고요. 이제 더 어떻게 하지 하시면 돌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손을 다칠 위험도 조금 적겠네요.
네. 굉장히 적어지죠?
네.
손을 다칠. 이렇게, 예쁘게 잘 잘렸다. 그죠? 그냥 사용하시면 수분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요.
네.
여기에다가 소금을 약간 뿌려서요. 쓰겠습니다.
소금을 뿌리면 수분을 잡아주나요?
수분도 조금 빠지는 것도 있지만 이 토마토가요, 소금이 들어가면 훨씬 더 단맛이 상승합니다.
네.
실질적으로 토마토의 단맛이 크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금을 넣으면 단맛을 느끼게 돼요. 후추를 뿌려도 맛있어요.
후추요?
네, 고기가 아닌데 왜 후추를 뿌리지?
네.
그죠? 근데 그러면 토마토 맛이 더 맛있어져요. 보통으로는 치즈를 많이 쓰는데 제가 오늘은 순두부를 사용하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순두부를 치즈처럼 만들었어요.
어떻게 치즈처럼 만드나요?
이 순두부를요, 마른 면보에 돌돌돌 말아서요, 수분을 빼주시면 되는데요.
네.
그때 시간을 조금 두시고요. 수분을 더 많이 빼시고 싶으면 겉면에 면보를 한 번 더 감싸주시면요, 이렇게 치즈 같은 그런 순두부가 됩니다.
네.
이렇게 잡고요. 주의할 점은요, 또 이렇게 잡고 살짝 자르시고요. 칼로 딱 뜨셔야 돼요. 그리고는 손으로 이렇게 잡고 올려놓으셔야 부서지지가 않겠죠.
네.
자, 이제 잘려진 순두부와 함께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토마토 하나.
토마토 하나.
네. 그리고 순두부 하나. 순두부는요, 밑에 면포를 깔아놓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훨씬 더 떼기가 쉬워요.
네.
밑에 그냥 놓고 하시면 깨질 확률이 높으니까 이렇게 밑에 면포를 깔아놓고 하십시오. 그래서 면포 하나, 순두부 하나, 그리고 나서 햄을 하나 올릴 거예요.
네. 순두부를 올리고. 네.
자, 이렇게. 아, 예쁘죠?
네, 너무 예쁘네요.
네. 그리고 우리 아나운서님께서도 한번 올려보세요.
네. 선생님, 카프리제는 주로 어떨 때 먹나요?
와인 안주로도 많이 먹고요.
네.
그리고 영양 간식으로도 많이 먹는데요. 우리가 어른들은 와인 안주로 이 카프레제를 드시지만 어린아이들에게는 간식으로 먹기에도 괜찮아요.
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나요?
지금처럼 봄 날씨에 춘곤증이 오잖아요.
네.
춘곤증을 타파하는 게 가장 좋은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식?
네, 맞아요.
네.
오, 잘 맞추셨어요. 어떤 음식요? 새싹 채소를 드시면요, 춘곤증을 사라지게 하는데도 도움이 돼요.
네, 그럼 저희 이제 플레이팅 거의 다 되고 있는데요.
네네.
이제 뭘 하면 되나요?
아, 이제 새싹 채소 중간에 올려주시고요.
네.
네. 오, 와, 푸짐한데요?
네.
푸짐하게 올려주셨네요. 그죠? 이렇게 푸짐하게 올린 새싹채소 사이에도 그냥 이대로 먹으면 맛이 없겠죠?
조금, 네.
뭔가 소스가 있어야 되겠죠?
그쵸.
어떤 소스가 필요할까요? 이 소스는요, 발사믹 소스예요. 자, 발사믹 소스를 가지고 제가 뿌려줄 건데요.
시중에서 그냥 구매를 하면 되나요?
아, 네. 저는 만들었어요. 보시면 조금 더 걸쭉하게 농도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만드시려면 하루 종일 걸리니까 그냥 마트에 가셔서요, 발사믹 소스를 사서 쓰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
네, 대저 토마토 이용한 토마토 순두부 카프리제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네, 아까 만들어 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노인 건강식으로도 너무 좋고 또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죠.
네. 네네네.
네, 남녀노소가 너무 다 즐기실 수 있는 이런 카프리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철 장터에서 지금 너무 신선한 대저 토마토 팔고 있으니까요. 한번 구매하셔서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